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칼럼의 김동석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한인 이민 역사가요, 100년을 훌쩍 넘었습니다. 하와이에 처음 이민 온 해가요, 1903년이니까 112년째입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에 200만 이상의 한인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대도시의 커뮤니티를 만들고 살아가는 한인 사회를 보면요, 미국 사회인지 아니면 한국의 어느 지방 도시인지 구분이 잘 안 될 정도로 아직 미국을 모르고 살고 있는 그런 형편이 많습니다. 한인 커뮤니티가 한인들끼리만 상대하고 살아가니까요, 미국의 세금을 내는 우리 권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정부에서는 별로 책임 있게 여기지 않는 그런 면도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돌파해야 됩니다. 우리끼리, 한인들끼리 이것이 얼핏 보기엔 결집으로 보일지 모르지만요, 다인종 사회에서는요, 아주 위험한 고립이라는 처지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올바른 방향으로 만들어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한인 커뮤니티가 일반 시민사회에 잘 적응이 안 돼서요, 그리고 이 미국 시민사회의 작동 방식에 많이 서툴러서 종종 문제가 발생합니다. 어떤 때인 그 문제가 집단적으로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최근에 뉴욕타임즈에 보도된 한인 네일 업계에 관한 일이 바로 그런 겁니다. 그들 눈에는 이민 노동자의 열악한 노동 환경만 보였지 더 고충이 심한 우리여 이민 영세 자영업주의 어려움은 잘 보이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하게 화가 나는 일은요, 이 문제가 정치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도 작은 문제가 아님에도 실력 있는, 그래서 출세한 우리 한인 2세들 누구 한 사람 여기에 나서서 자기 부모 커뮤니티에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어렵게 네일 가게를 운영하면서 자식을 실력 있게 출세시켰는데요, 공권력에 그리고 언론계에 영향력을 갖고 있는 출세한 2세들이 이거에 관해서 아는 척도 하지 않는다. 심각한 일이죠. 저는 2007년 연방의회에서 위안부 결의안을 통과시킬 때도 거기에 있는 한인 2세 보좌관들로부터 반복해서 외면당한 경험이 지금까지 기억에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십수년 전 한인사회 개고기 사건 터졌을 때도 그랬죠. 20년 전 브루클린 처치 애비뉴 사건 때도 우리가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2세들의 정체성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대로 가다간요, 언챙이라고 밖에 나가서 자기 엄마가 아니라고 할 판입니다. 물론 한인 커뮤니티의 일부분 행태가 그들에게 아주 부정적일 수는 있지만요, 어느 사회에서도요, 현실이 정체성을 넘을 수 없는 겁니다. 이러한 문제에서 이미 성인이 된 영어권의 2세들은 어떻게 바꾸기가, 교육시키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요, 오늘도 하루하루 무럭무럭 자라나는 우리 한인 청소년 이하의 어린 자식들에겐 이와 같은 교육을 잘 시켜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요, 왜 이민을 왔고 우리가 이민자 소수라는 처지고요. 그리고 지금 부모 커뮤니티의 문제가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를 우리 자식들에게 우리가 교육시켜야 합니다. 여러분, 정체성의 출발은 가정에서부터입니다. 이제 어린 아이들이 길고 긴 휴가로 이번 달로부터 들어가는 문턱입니다. 이번 여름엔 어린 자식들에게 왜 우리가 소수계고 그리고 어떻게 소수계로 살아야 하는가를 많은 얘기를 통해서 교육시키기를 여러분에게 강하게 권합니다. 이러한 교육은 가정에서 여러 부모들이 자식에게 교육시키지 않으면요, 우리 아이들은 자라나면서 어디에서고 이런 이야기를, 이런 교육을 받을 기회가 전혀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인 커뮤니티가 어려움을 겪을 때에 출세한, 그래서 영향력을 갖춘 2세들은 도대체 어디서 무엇을 하는가? 왜 부모 사회의 현안에 모른 척만 할까? 우리가 여기에서 냉정하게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왜 인도계나 중국계는 높은 수준에 출세할수록 자기 민족에 대한 정체성이 강해지는 데 비해서 우리 한인 2세들은 그 반대일까? 우리가 진지하게 심각하게 그렇게 고민해야 될 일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